자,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보니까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리 우리가 초등학교 다닐 때, 뭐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은 초등학교 다닌 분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왜? 다 국민학교 다니셨으니까. <laughs> 다 국민학교 다니신 분들이에요. 자, 국민학교 다닐 때 어, 운동장에서 계주할 때 여러분 떠올리지 않습니까? 분명히 일 등 할 것 같은데 일 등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이 봉을 놓치거나 아니면 갑자기 잘 뛰다가 푹 넘어지거나 그러면 순위가 뒤바뀌는 거 많이 보시지 않았습니까? 빠르다고 일 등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세계 일 위 브라질이라고 사 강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항상 우연도 있고요. 그리고 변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뜻밖의 일들을 당할 때가 있는 거죠. 야, 쟤는 공부 잘하니까 늘 일 등만 할 거라고요? 아니요. 답안지에다가 요즘은 컴퓨터 마킹을 하는데 이거 밀렸으면 아무리 공부 잘해도 한 번 실수로 밀렸어 버리면 이거 다 틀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사는 이 세상 가운데서는 늘 그럴 거야, 당연하지, 당연하지 이런 말이 없는 거예요. 세상에는 당연한 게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은혜 아래 믿음으로 살면 모든 것이 당연해요. 그 당연함은 뭐냐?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천하만사의 때가 있고 기한이 있고 범사의 모든 시간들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것들은 당연하지. 하나님이 하시면 당연하지. 모든 것이 되는 거예요. 된다, 된다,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 있어서 이 지혜를 주시는 겁니다. 어제도 이 전도서 구 장을 보면서 죽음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정말 한계를 가지고 있는 것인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죽습니다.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언젠가는 죽습니다. 돈을 아무리 많이 가지고 그 돈으로 아무리 좋은 것을 먹어도 결국은 죽습니다. 죽음 앞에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 그것이 지혜자의 마음이죠. 오늘도 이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들 있지 않습니까? 이번 주일 설교를 한번 돌아, 돌아보시면 한 번 더 들으세요. 더 좋은 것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 이 시간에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더 좋은 것인가? 내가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좋은가? 아니면 내가 다른 것을 하는 게 좋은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돌아보면서 결정하는 지혜가 필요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일 절에도 그렇게 지혜자가 비유를 들었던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다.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먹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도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여러분, 시기와 기회라는 표현을 보십시오. 이 모든 것들은 다 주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주어진 것들이 마땅히 당연히 이 사람들의 것이다 라고 말하지 못하는 거죠. 우리가 도, 어, 시간을 이렇게 지나와서 보면, 야, 그때 그 기회, 남들이 다 살 때 나도 사놓을 걸, 남들이 할 때 나도 해놓을 걸. 여러분, 지나와서 마치 과거의 것을 돌아보면 다 그런 생각할 수 있다니까요. 아, 그때 남들이 안 살려고 하는 여의도 땅, 그 모래사장, 아니 그저 막 누구 누가 막 나보고 사라 그럴 때, 아유 이런 땅을 왜 사? 그러면서 우리는 그걸 무시했다. 근데 지금 와보니까 아유 그때 그렇게 할 것, 그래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 시기와 때, 타이밍과 그 선택, 그때 좋은 것을 택할 수 있는 것이 지혜예요. 지나와서 아유 후회해봤자 그거는 우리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혜자의 명철은 어디에 있냐면, 있냐면 지금 내게 주어진 오늘 하루를, 내게 주어진 모든 시간과 이 기회를 아름답게 쓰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것을 하나님께 늘 물어가면서 사는 것이 지혜인 것입니다. 왜요? 우리 인생 가운데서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것이 있어요. 참 서글픈 것이 아니라 왜 하나님께서 아무리 내가 노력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지 않는 게 있어요. 왜냐? 그걸 억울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되면 우리에게 더 무익한 것이 되고 우리가 더 죄의 어려움에 빠질 수 있는, 우리는 지금은 모르는 것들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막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십일 절부터 십이 절을 다시 보면 여러 가지 상황과 상황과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 세상에서는 유력한 자가 그래 이기는 거지, 잘 되는 거지, 돈도 돈이 돈을 버는 거 아니냐, 막 이런 여러 가지 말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거꾸로 가장 약할 때가 강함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역설의 은혜 아닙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친히 길이 되시는 분, 웨이메이커, 길을 열어주시는 분, 우리는 헤매고 있다 할지라도 목자 되신 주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을 또 믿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꼴찌할 실력입니다. 그러나 꼴찌가 일 등 할 수도 있어요. 아, 실제로 올림픽이나 어떤 체육 경기를 보면 엉뚱한 정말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앞에 있는 선수들이 다 실격, 실격, 실격. 쇼트트랙 기억하십니까? 동계 스포츠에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제일 잘하는 쇼트트랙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네 명이 결승전을 하는데 한 맨 꼴찌 있는 선수는 정말 실력 미달이었어요. 아니, 그 실력으로는 많이 처졌어요. 결국은 꼴찌로 들어왔어요. 그런데 앞에 있는 세 명이 이것으로 실격, 이것으로 실격, 이것으로 실격. 세 명이 다 일, 이, 삼 등으로 들어왔는데 다 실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마지막에 있는 꼴찌로 들어왔는데 일 등, 우승, 금메달이 되어지는 이런 우스운 모습도 우리는 보았습니다. 세상이, 세상에서도 이런, 야, 세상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아니, 믿음으로 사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고 우리가 불가능하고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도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신다고요. 그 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자, 이럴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죠. 그러나 제가 표현하는 거 보십시오. 한국교회가 잘 되는 이유는 홍은제일교회가 기도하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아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또 이 중에는 이 교회를 위하여 정말로 기도 열심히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 때문에 우리 교회가 기도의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몰라요. 우리 교인들 중에도 몰라요. 하나님의 일은 누군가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처럼 그 성읍에 지혜로운 한 사람이 있어서 이 성읍을 지켜내는 거예요. 거꾸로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무너질 수도 있지만, 그러나 지혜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섬기는 권사님 한 분이 계시기 때문에, 집사님 한 분이 있기 때문에 교회를 지켜낼 수 있는 것, 이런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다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지혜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모자랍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나의 약함을 외면하지 마시고 하나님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의탁하는 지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하나님, 이 시간과 이 기회와 이 상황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날마다 날마다 묻고 우리처럼 새벽을 깨우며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맡겨드릴 수 있는 이 시간의 이 결정들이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는 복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오늘 더 좋은 것을 선택했습니다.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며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길을 열어주시기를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